지난 1시간 동안 저는 이 교회 가운데서 빗자루를 보고 있었습니다. 제가 설교하면서 계속해서 성령님께서 이 빗자루의 의미가 무엇인지 물었습니다. 1시간 이상 이 빗자루를 보고 있습니다. 이것은 지금 중요합니다. 회개하거나 당신의 삶을 바로 잡을 때 하나님의 천사들이 빗자루를 가지고 와서 삶의 혼란을 깨끗이 할 것입니다. 그것이 첫 번째입니다. 두 번째는 예를 들어봅시다. 여기가 당신이 하나님께 매우 열심인 곳입니다. 당신이 그릇 행하고 발자국을 남긴 곳입니다. 오늘 밤 당신이 이곳으로 돌아와서 주님께 말씀드립니다. 주님, 다시 시작합니다. 천사가 빗자루를 가져와 모든 발자국을 지울 것입니다. 하나님의 기록에는 이탈이 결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얼마나 좋으신 하나님이십니까? 이 모든 것이 결코 일어나지 않았습니다. 오늘 밤 당신을 위해 빗자루가 이것을 할 것입니다. 교회를 오락센터에서 기도의 집으로 되돌리십시오. 그것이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돌아가십시오. 마태복음 21장 13절과 이사야서 53장 7절에 교회는 기도의 집이어야 한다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이것이 교회의 부르심입니다. 미국에서 레오나드 레이븐 힐이라는 위대한 하나님의 사람이 있습니다. 그는 부흥 운동가였습니다. 이것은 그가 말했던 것입니다. 만약 주일 아침 교회 참석으로 교회 전체가 꽉 차고 주차장이 만원이라면 그 교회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보여준다. 모든 사람들이 교회로 모여들었기 때문입니다. 만약 주일 예배가 꽉 차면 그것은 설교자가 얼마나 인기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그러나 그들의 평일 정오 기도회 참석은 하나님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Man of God in the US called Leonard
평일 기도회에 300명 중 50명만 나온다면 하나님이 얼마나 인기가 있는지를 보여줍니다.
Evangelist.
이것이 우리에 대해 무엇을 증거해 줍니까? 이 가정에 따르면 당신이 주일에 나타나는 것은 실제로 하나님을 만나러 오는 것이 아닙니다. 종교적 의무를 수행하는 것입니다. 주일에 가장 멋지게 차려 입습니다.
Popular the church is.
토요일 밤은 어떻습니까?
Flock to the church.
하나님은 토요일 저녁 모임에는 오시지 않으십니까? 왜 토요일이나 금요일 저녁 모임에는 초라한 옷차림을 합니까? 왜 주일에만 옷을 차려 입습니까? 하나님께서 주일에만 교회에 방문하십니까?
Attendance shows
사랑하는 형제 자매님들, 교회 전체가 처음 사랑으로 돌아가 첫사랑을 회복해야 합니다. 첫사랑이 무엇입니까? 기도하는 교회입니다. 기도가 교회의 가장 중요한 활동입니다. 이 교회에 평일 기도회에 꽉 차 있을 때 이 교회는 하나님의 영광을 받을 자격이 있습니다. 그때까지는 하나님의 영광이 임하지 않을 것입니다. 이 교회에 있는 사람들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심령이 가난하지 않기 때문입니다. 오직 50명만이 영광이 임할 것입니다. 저는 항상 이것에 대해 궁금해했습니다. 사도행전 1장 9절에서 11절까지 500명의 신자들이 모여 주 예수께서 감람산에서 하늘로 올려지신 것을 보았습니다. 500명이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기까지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 말씀하신 것을 들었습니다. 주님께서 올라가신 후 다락방에 120명이 모였다고 성경에 나옵니다. 500명이 아니라 120명만 기도하기 위해 모였습니다. 380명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380명은 부활하신 예수님을 보았고 예루살렘에서 기다리라는 명령을 들었습니다. 그러나 120명만 주님의 명령을 따라 오순절이 되어 열흘 동안 금식하며 기도하고 다락방에서 기다렸습니다. 다락방을 결코 떠나지 않았습니다. 주 예수께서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입니다. 여러분과 한 가지 미스터리를 공유하겠습니다. 출애굽기 24장에서 하나님께서 선지자 모세를 불러 산에 올라오라고 부르셨습니다. 하나님께서 모세와 이야기하기 원하셨습니다. 선지자 모세는 산에 올라갔고 그곳에서 엿새 동안 기다렸습니다. 일곱째 날에 주님께서 그를 구름 속으로 오라고 부르셨습니다. 일곱째 날부터 40일째 되는 날까지 주님께서 십계명을 주시며 그와 매일 말씀하셨습니다. 제가 그 부분을 읽을 때마다 항상 궁금했습니다. 선지자 모세는 6일 동안 무엇을 했을까요? 만약 여러분과 제가 그날 거기에 있었다면 우리는 무엇을 했을까요? 우리는 6분 후에 내려왔을 것입니다. 맞습니까? 우리는 시간이 없기 때문에 6분 후에 내려왔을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을 기다릴 시간이 없습니다. 웃을 일이 아닙니다. 우리가 하는 또 다른 부끄러운 행동입니다. 저는 선지자 모세가 6일 동안 무엇을 했는지 매우 궁금했습니다. 왜 그는 6일 동안 거기서 기다렸을까요?
여러분과 저는 6분이 아니면 적어도 6시간이면 내려왔을 것입니다. 저는 한 번 하늘 영역에서 모세를 볼 수 있는 축복된 특권을 가졌습니다. 모세에게 질문할 수 있는 하나님의 은혜를 받았습니다. 이 질문을 했습니다. 당신은 왜 6일 동안 그곳에서 기다렸습니까? 제가 당신의 입장이라면 조금 전에 말한 그것을 그에게 명확히 말했습니다. 모세는 저를 보고 말했습니다. 나는 주님께서 기다리라고 하셨기 때문에 기다렸습니다. 그것이 다입니다. 그는 어떤 다른 말도 하지 않았습니다. 주님께서 오셔서 나에게 기다리라고 말씀하셨기 때문에 기다렸습니다. 얼마나 오래 기다려야 하는지는 나에게 중요하지 않습니다. 나는 순종해야 합니다. 그래서 나는 와서 기다렸습니다. 그 순종 때문에 그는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갔습니다. 120명이 순종해서 하나님의 영광에 들어갔습니다. 380명에게 무슨 일이 일어났습니까? 더 이상 그들에 대해 읽지 못합니다. 그들은 첫 열매의 축복을 놓쳤습니다. 그들은 훨씬 후에 침례를 받았을 것입니다. 그들은 최전방 선구자, 전파자가 아닌 평범한 신자로 결국 끝났을 것입니다. 120명은 주님의 명령을 따라 세계 사방의 복음을 전하는 훌륭한 순례자가 되었습니다. 사도행전 8장에서 하나님께서 예루살렘의 박해를 허용하셨을 때 그들은 모두 사방으로 흩어졌습니다. 인도가 사도 토마스에게 복음을 받은 방법입니다. 그는 인도에 왔고 인도에서 순교했습니다. 많은 사도들이 사방으로 갔습니다. 마가복음의 저자는 이집트의 알렉산드리아로 갔고 그 지역에서 순교했습니다. 우리는 380명에 대해서 그들에 대해 무슨 일이 일어났는지 읽지 못했습니다. 그들은 그들의 운명을 놓쳤습니다. 무슨 일이 있어도 당신의 삶에서 기도를 최우선으로 하겠다는 마음을 가져야 합니다. 교회 출석이 아니라 나는 하나님의 얼굴을 구할 것이다 라고 해야 합니다. 교회 출석은 아침 10시이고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는 것은 아침 9시입니다. 저는 여러분의 교회에 대해 잘 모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찾기 위해 기도로 모일 때 이 교회의 일정에 일어나야 하는 일에 대해 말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얼굴을 구하기 위해 기도로 모일 때 하나님의 얼굴만 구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마음을 구하는 것입니다.
주 예수님의 품에 머리를 기댄 사도 요한과 같이 될 수 있습니다. 당신의 머리를 품에 대면 심장 박동 소리를 들을 수 있습니다. 당신은 주 예수님의 심장 박동 소리를 들을 것입니다. 그분의 뜻이 무엇인지, 그분이 어떻게 느끼시는지, 그분의 열정은 무엇인지.
How long it took,
주님께서 십자가에서 무엇을 말씀하셨습니까? 그분이 진정으로 목마르셨다면 제공되는 음료를 마셔야 했지만 그분은 거절하셨습니다. 그분이 진정으로 믿었던 것은 무엇입니까? 당신의 머리를 그분의 품에 기댈 때 그것을 알게 될 것입니다. 당신이 기도하러 모일 때 일어날 일들입니다. 단지 기도하는 것만이 아니라 그분의 심장 박동을 듣기 위해 주님의 임재 가운데 기다리며 주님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것이 기도가 무엇인지에 대한 것입니다. 기도에 대한 또 다른 차원의 가르침입니다.
So in conclusion,
그래서 결론적으로 정화의 궁극적인 목적은 무엇입니까?
of the cleansing,
첫째는 당신의 개인의 삶이나 교회의 깊은 회개를 가져오는 것입니다. 둘째는 교회를 기도하는 집으로 되돌리는 것입니다. 셋째, 주님과의 친밀함을 회복하는 것입니다. 그것은 사람을 섬기는 것보다 최고 우선순위가 되는 것입니다. 넷째, 신자와 지도자들이 주 하나님을 경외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다섯째, 신자와 지도자들이 마음의 순결을 사랑하기 시작할 것입니다. 마음의 순결과 입술의 순결을 사랑할 때 왕의 친구가 될 것입니다.
The number 6,
여섯째, 교회가 늦은 비의 영광의 부으심을 받을 준비를 갖추게 될 것입니다.
outpouring.
호세아 6장 3절과 학개 2장 9절에 나중 영광이 나옵니다. 나중만이 아닙니다. 이전 영광에 나중 영광이 더해집니다. 이 둘이 합해져서 완전한 폭풍처럼 마지막 날 교회에 임합니다. 아멘.